자, with 목적어가 직접 하면 ing, 당하면 피피인데 이름은 쓰여지니까 피피. Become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부사 쓰면 틀리고요. 그 다음에 heard that 이게 과거 시제니까 이 안에는 과거 아니면 had 피피. 뭐 사실일 땐 뭐 현재를 쓰기도 하지만 시제를 맞춰야 됩니다. 여기를 has라고 쓰면 틀려요. 그 다음 나폴레옹이 스스로를 임명한 거라 himself는 재귀용법이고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여기는 목적격 보어가 되죠. 얘가 오형식이 돼서. 그다음에 얘는 접속사 that이니까 생략 가능하고 seem more like a tyrant. seem like 명사를 썼죠. 이 that은 어, declared의 목적어 that절이니까 생략 가능합니다. what이나 which 쓰면 틀려요. 뒤에도 주어, 동사, 보어로 완전하죠. angry는 분사구문인데 as he was angry에서 he가 똑같아 생략, 생략, being 생략. 그다음 made와 renamed가 병렬이고요. 이 meaning은 분사구문인데 앞절 전체가 아닌 이 Eroica 말하는 거구나. 그래서 which meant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얘가 선행사니까 and it meant죠. 네, 어법은 출제 가능하고 어, 서술형도 나온다고 하면 여기 with 분사도 좋고 요 문장도 좋고 음, 내용도 한번 볼게요. 유명한 작곡가인 베토벤, 한때 엄청난 찬양가였어요. 나폴레옹의. 사실은 그는 의도했죠. 헌정하기로 그의 세 번째 교향곡을 그 프랑스 리더에게, 나폴레옹에게. 그가 너무 멀리 갔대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렇게까지 했대. 만들기까지 했대. 아름다운 사본을, 작품의 사본을 나폴레옹의 이름이 쓰여진 제일 위에. 여긴 다 베토벤인 거지. 얘가 나폴레옹, 얘는 베토벤. 근데 어, 베토벤이 엄청 화가 났어요. 베토벤이 들었을 때 나폴레옹이 스스로를 프랑스의 황제로 임명했다는 걸. 베토벤은 믿었었죠. 나폴레옹은 지지자였다고. 사람들의 권리의 지지자. 즉, 뭐 국민들의 권리의 지지자. 근데 얘는 나폴레옹입니다. 나폴레옹은 더 폭군처럼 보였죠. 나폴레옹이 선언했을 때 그가 이제 황제라고. 화가 나가지고 베토벤입니다. 베토벤은 찢어버렸죠. 그의 교향곡의 그 제목 페이지, 타이틀 페이지를 절반으로 찢어버렸어요. 베토벤은 그런 다음에 만들었죠. 새로운 사본을 다시 이름 붙였습니다. 교향곡 이로이카로. 그게 의미하는 건 heroic인데, 영웅적인 건데 부제를 갖고 있는데 기념하면서 어, 위대한 사람의 기억을 기념하면서, 그러니까 옛날에 나폴레옹을 추억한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뭐 내용 일치 불일치, 어법, 아니면 연결사 in fact but, 요 중간에 however는 뭐 삽입도 좋고, 네, 그 정도가 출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